자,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관장 맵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일 대 관장은 이게 에이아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통은 빠르게 다른 유저분들이 깰 수 있는 난이도로 점수가 세워지는데 현재 아무도 못 깼습니다. 정말 버그처럼 역대 관장 기록에 전멸이에요. 이거 데브시스터즈가 의도한 건지 아니면 실수인지 모르겠지만 현재 지금 출시된 지 몇 시간이 지나도 아무도 못 깨고 있거든요. 자, 한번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점수 잘 나오는 걸로 현재 어떤 상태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맵이라고 한다면 원래 난이도가 극악에다가 체력 감소 자체도 원래 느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관장맵은 좀 특이하게 체력 감소도 엄청나게 빨라요. 그리고 난이도도 관장맵 치고는 너무 엄청나게 쉽다, 그런 평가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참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런 반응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잘 나오는 어둠 마녀 이 조합으로 가볼게요. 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전에 이미 나왔던 맵을 재탕한 거라 뭐 별다른 게 없어요. 그리고 유저분들이 많이 익숙한 맵이라 따로 뭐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이제 처음 하신 분들이고, 좀 고인물 분들 입장에서는 맵이 되게 쉽다, 그런 반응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저 주-, 숨겨진 비밀 통로로 가야 되는데, 자, 일단 쭉 가고, 참 이거 옛날 맵이라 뭐 전혀 뭐 바꾸지 않고 그대로 출시했네요. 자, 지금 체력 감소 보면은 엄청나게 빨리 닳고 있어요. 원래 기존에 진짜 그거 아시죠? 막 한 이 분, 삼 분 지나도 체력이 거의 뭐 거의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체력 닳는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빠릅니다. 너무 빨라요. 자, 보탄까지. 그리고 이 무-, 맵에 다른 분들 의견이 대물약이 두 개밖에 없다. 원래는 관장맵 같은 경우에는 뭐 소물약도 많고 대물약도 많아서 체력이 계속 보충되면서 초장거리에다가 난이도도 높아야 되는데 지금 <laughs> 체력도 주는 물약도 거의 없어서 되게 빨리 죽고 있어요. 자, 쭉쭉. 어둠 마녀조차 못 깬다면 이게 답이 없죠. 그리고 웃긴 게 상대 조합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조합이 자드마 쿠키랑 불꽃정령이거든요. 저걸로 달려봤는데 오억대 나옵니다. 근데 육억조차 못 넘는 조합이라 일단 데브시스터즈가 이게 잘못 설정해 놓은 게 아닌가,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아무도 안 깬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역대 관장분들 찍으신 분들도 분명히 시도하고 있을 텐데 아무도 못 깼다는 게 좀 약간 그러네요. 체감이 엄청나게 빠르, 빨라요. 자, 가고, 깔끔하게 무공. 맵 자체에 무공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보물은 무공 보물 썼습니다. 롤케이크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요. 맵 난이도가 관장 맵 치고 너무 쉽죠? 원래 첫날에 나올 때 퍼펙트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는데 지금 엄청나게 좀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옛날에 이거는 맵 구조가 똑같아요. 가고, 자, 천천히 다 먹어주고요. 난이도는 쉽다는 얘기가 많네요. 시청자분들도 채팅으로 쉽다, 어, 그런 평가가 많이 있고요. 자, 이렇게 선달 노박으로 사억 근처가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아, 요렇게 끝나네요. 자, 이달 랍스타 출격. 자, 랍스타가 출격했어요. 오억이 일단 넘었고요. 그나마 그래도 이 조합이 가장 점수가 잘 나온다고 하거든요. 자, 참 한번 이렇게, 자, 쭉쭉 가고, 어둠 마녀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죽죠? 아, 잠깐만, 이거 오케이. 자, 보탄까지 현재 오 점 사억. 어림도 없습니다. 관장이 되기 위해서는 아직 남은 점수가 일억 칠천육백. 미쳤어. 저 점수 어떻게 넘어. 대물약 한 두 개 정도만 더 줘도 깨지 않을까 싶은데 현재로서는 좀 답이 없네요, 진짜. 아! 아쉽고요. 뜬금 낙사를 했네요. 아, 낙사하면 안 되는데. 자, 일단 가볍게 낙사 한번 해줬고요. 자, 오케이. 자, 이렇게 마지막 찍기까지 했습니다. 야, 안돼. 자, 이렇게 육억 오천. 아까 좀 더 거리 갔으면 육억 후반대까지 나올 텐데 어림도 없습니다. 네, 조금 실수했지만 칠억 초반은 절대 못 넘어요. 그 어느 누가 와도 현재로선 뚫는 사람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관장맵, 이게 최초거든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최초입니다. 이렇게 관장맵 리뷰를 해봤습니다. 역대 최초 관장맵을 아무도 못하는 초유의 사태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